좋아요와 구독을 합치면 펑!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짜잔! 지니가 아기상어 집에 초대를 받아 놀러왔어요. 우리 친구들도 아기상어 집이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지니와 함께 신나게 출발해볼까요? 고고고! 어? 여기다! 오 층!
Hello.
응? 오 층!
예.
음? 어? 아기상어랑 핑크퐁이다! 얘들아! 안녕!
오.
안녕, 지니. 아기상어 집에 놀러 온 걸 환영해. 저쪽으로 가면 상어 가족이랑 사진 촬영을 할 수 있을 거야. 헉, 뭐라고? 상어 가족이랑 사진 촬영? 좋았다! 나나나나나. 오? 저기 봐요, 친구들! 아빠 상어랑 엄마 상어가 있어요.
Hello. 오.
우와! 안녕하세요. 저는 지니예요. 오늘 아기상어 집에 놀러 왔어요. 어머, 어서 와라, 지니. 아기상어랑 재밌게 놀으렴. 엄마상어, 아빠상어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Hello.
어? 여기다! 아기상어 방! 벨을 한번 눌러볼까? 아기상어야, 나야 나, 지니. 어? 지니 왔다. 지니, 어서와. 우와, 여기가 아기상어 집이구나.
Wow! Hello.
아기상어, 나 집 구경해도 돼? 그럼 지니, 나를 따라와.
우와!
우와, 여기 맛있는 것도 있고. 어? 이거는 아기상어 장난감이잖아. 우와. 뽑기 기계도 있고 도미노도 있고. 응? 이거는 도대체 뭐지? 어? 여기는 아기상어 의자가 있잖아. 아기상어가 이렇게 앉는 곳인가? 맞아, 지니. 여기는 내가 앉는 소파야. 그러면 지니도 앉아볼래. 응, 굉장히 좁네. 우와, 여기는 밖에가 다 보이는구나. 오? 여기는 아기상어 침대? 우와, 진짜 크다.
아니, 아기상어야, 너 침대가 두 개나 있는 거야?
Wow!
맞아, 지니. 여기에서 맨날 떼구르르 이렇게 굴러다니면서 잠을 잔다고. <laughs> 지니도 떼구르르 떼구르르. Hello. 우와, 여기에는 아기상어의 가족 아빠상어랑 엄마상어도 있잖아. 지니, 우리 가족을 소개할게. 여기는 엄마상어. 어서 와라, 지니. 옆에는 할아버지상어.
호호.
이쪽은 아빠상어.
안녕.
그리고 할머니상어.
안녕.
우와, 아기상어는 가족이 많아서 진짜 좋겠다. 어, 그런데 저기는 뭐지? 지니, 여기는 우리 집에서 사진이 가장 잘 나오는 곳이야. 뭐? 사진 찍는 곳? 그러면 같이 사진 찍자. 하나, 둘, 셋, 찰칵.
예.
하나, 둘, 셋, 찰칵.
Wow!
오, 여기는 또 어디지? 지니, 여기는 우리 집 화장실이야. 들어가 보자.
예.
화장실 진짜 크다. 여기에도 아기상어가 있고 모든 게 다 아기상어야. 아, 그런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 여기는 목욕하는 곳이야. 이따 나랑 같이 물놀이 하자. 뭐? 물놀이? 진짜 기대된다. 아기상어, 이제 우리 뭐하고 놀지? 지니, 여기 있는 선물 뽑기를 하는 건 어때? 우와, 뽑기 기계잖아. 뽑기라면 지니도 자신 있다고. 자, 그럼 시작한다. 동전을 넣고. 실패했어. 지니, 이번엔 내 차례야.
Wow!
우와, 지니 이것 봐. 나 엄청 잘하지. 지니, 한 번 더 해봐. 이번에는 제발.
Wow!
짜잔! 어디 한번 열어볼까? 어? 뭐야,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데? 지니, 걱정하지 마. 내가 아주 멋진 걸로 변신시켜줄게. 뭐? 멋진 걸로 변신시켜준다고? 좋아, 수리 수리 마수리 야!
오!
세상에나!
Hello.
지니, 한번 열어봐. 우와, 과연 캡슐 안에 어떤 게 들어있을까? 과연? 짜잔! 우와! 이것 봐, 핑크퐁이야! 아기상어, 아기상어도 열어보자. 우와, 그러면 지니가 것도 열어봐. 짜잔! 우와, 할아버지 상어야!
호호, 지니 안녕.
지니, 이번에는 볼풀공 가지고 노는 건 어때? 뭐? 볼풀공? 이상하다. 지니는 여기에서 볼풀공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지니, 나를 따라와. 응? 이게 뭐야? 볼풀공이 하나도 없잖아. 지니, 이 아기상어 버블건만 있으면 볼풀공을 만들 수 있다고. 버블건을 쏘면은 볼풀공이 생긴다고? 잘 봐, 지니. 야! 와우! 짜잔, 지니 어때? 우와, 진짜 비눗방울이 볼풀공으로 변했잖아. 신난다.
Oh yeah.
내 볼풀공을 받아라! 우와, 아기상어 어딨지? 아기상어 없다! 있다!
Hello. 우와.
아기상어 도미노가 출발합니다! 꾸꾸!
우와.
핑크퐁과 도미노 출발!
예.
아기상어야, 신나게 놀았더니 배고프다. 맛있는 거 주면 안 될까? 지니, 그럼 내가 맛있는 떡볶이를 만들어줄게. 지니, 어떤 맛 먹을 거야? 나는 이 중에서 토마토 맛. 좋아, 그럼 나는 짜장 맛을 먹어야지. 짜잔! 잘 먹겠습니다.
우와.
아기상어 진짜 맛있다. 아기상어도 왔네. 음, 어때? 진짜 맛있지? 지니 진짜 맛있다. 우와, 배부르다. <laughs> 아, 배불러. 어? 어? 지니 저기 좀 봐. 응? 어디? 어? 세상에나, 집이 엉망진창이 됐잖아. 지니, 우리 빨리 청소하고 목욕놀이 하자. 목욕놀이? 좋아, 그럼 청소 시작.
청소를 열심히 쭝쭝쭝. 자, 그럼 아기상어랑 물놀이를 시작해볼까? 짜잔! 자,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 우와, 따뜻해! 신난다! 어? 이건 뭐지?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 우와, 이것 봐! 거품이 엄청 엄청 많이 나와! 우와! 자, 이제 목욕을 다 했으니까 깨끗이 이를 닦아볼까? 어, 이빨? 난 이빨 닦기 싫은데. 안 돼, 아기상어야. 그러다가 이가 썩을 수 있다고. 대신 지니가 이를 닦아줄게. 칫솔에 치약을 짜고. 이건 아기상어 거. 이거는 지니 거. 됐다! 이번에는 아기상어 차례. 아기상어야, 아 해봐. 아, 치카치카 시작! 우와, 깨끗해졌다. 지니 덕분에 충치가 없어졌어. 고마워, 지니. 자, 그럼 밖으로 나가볼까? 아기상어야, 물놀이했더니 이제 너무 졸리다. 지니, 그럼 이제 자볼까? 내가 여기 있는 침대에서 잘 테니까 지니는 큰 침대에서 자는 거야. 지니 잘 자. 아기상어야 잘 자. 냥냥냥냥냥냥. 어? 깜깜하잖아. 어, 무서워. 아기상어야, 나 너무 무서워. 어, 지니, 걱정하지 마. 내가 무섭지 않게 해줄게. 짜잔! 어때?
Hello.
우와, 풍선이 반짝반짝 빛이 나잖아. 아기상어야, 고마워. 이제 무섭지 않을 것 같아. 다시 자볼까? 헤이지니의 지니.
럭키 형이 강이에요.
친구들, 드디어 지니와 강이가 패밀리 뮤지컬 헤이지니 럭키강이 시즌 투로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헤이지니 럭키강이가 돌아왔다. 인터파크 평점 구 점 칠. 부모님과 아이들이 함께 즐기는 최고의 패밀리 뮤지컬. 친구들도 비밀의 문 세상이 궁금한가요? 비밀의 문으로 떠나는 신비한 모험. 지니 강이와 함께 공연장에서 만나요.
안녕!